케리아. 처음으로 나미로 POG에 선정됐었던 사건.
야, 나 너무 잘했고. 너무 케리아였다 방금.
네.
나미로 POG를 받은 선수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케리아 선수가 처음으로 POG를 받게 됐어요. 케리아 선수가 저번에 저랑 인터뷰하실 때 서포터가 POG 받으려면 유미, 룰루, 나미 같은 거 하면 안 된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본인은 받았어요.
2023년 LCK 스프링에서 T1과 프레딧 브리온이 만났을 때 생겼던 사건입니다. 어떤 경기였는지 같이 보실까요?
구마유시와 케리아가 부시에 숨어 있습니다.
먼저 기다리고 있었죠?
네, 일단 1렙 단계는 그래도 소나가 세긴 세고.
예.
서로 생각보다 엄청 세게 때렸어요.
그렇습니다.
네. 스펠 교환도 약간 하고.
bottom은 주도권을 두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양쪽 다 딜이 좀 나오는 서포터들이라 또.
네.
소나가 또 짤딜이 강해서 이런 식으로 딜 교환하는 거 굉장히 좋죠. 2렙을 누가 먼저 진행하는데 일단 푸시 자체는 잘 만들고 있어요, 제리나미.
네. 1년 넘게 만에 나오네요, 소나.
뭐 요즘은 약간 빛이 바래지긴 했어도 예전에는 이런 쪽에 있어서 거의 끝판왕 같은 챔프였어요, 소나가.
그렇죠. 좀 오래되긴 했는데.
예.
util 쪽의 끝판.
상인 이 세라핀도 나오면서 좀 많이. <laughs>
먼저 2렙을 찍은 T1이 압박하는데요.
2렙 찍었고요.
같이 반격. 점화.
1.4.
네.
붙여놓고.
네, 상대 힐 없거든요.
네. 우리
쫓아가서 쫓아가서 잡았습니다.
힐 없어요.
선제점. 네, 하나 더 가능한가요?
네.
전면.
이게 스펠 차이가 분명 있거든요.
예.
에포트가 구마유시를 잡아내면서 프레딧 브리온이 bottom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세 바퀴 더 있겠어요.
그리고
소리가 들리지 않는데.
반대편.
반대편 오너.
이거
그러자 6렙을 찍은 오너가 프레딧 브리온의 뒤를 노립니다.
렙바이.
네.
이거 정글 위에 있다고 약간 표현했을 거거든요.
아, 근데 케리아 쪽으로.
그래서 루시안.
이것도 케리아는 자꾸 안 되겠네요.
딱 말씀하신 대로 그거 노린 건데 점화를 바르면서 때리는 각이 잘 안 나왔어요.
예. 아,
오너가 용을 먹으러 간 사이 엄티가 bottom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아래쪽은 엄티!
그래서 엄티가
들어갔다가 비벼. 그리고 크레센도 하나 더 더블 킬!
엄티!
한번 해보려고 하죠.
뒤에서 오공이 쪼이고.
아직 안 끝났다?
뒤에는 엄티가 옆에는 카리스가 bottom dive를 시도합니다.
다 돌아가면서 크레센도 맞았고요.
체력을 좀 아직 좀 깊어요.
나미 일단 그냥 한번 흡수하고 아직
엄티!
케리아!
케리아! 반격!
구마유시!
페이커 너무 있어요. 페이커 너무.
예, 좀
네, 어떻게 하는? 가마라 가마라 가마라.
바이도 와요.
예.
네, 이제 지원군 오니까 와, 이거는 브리온 입장에서도 원래 녹여버릴 생각이었는데 순간적으로 반격각이 너무 잘 나와서.
그럼요.
예, 이거
자, 예.
케리아의 슈퍼플레이로 프레딧 브리온의 다이브를 무력화시켰습니다.
최대한 빨리 지워주면서
정신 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와, 진짜 다시 봐도 명품입니다.
야, 그렇습니다. 근데 하늘에 떠서 몇 대를 맞은 겁니까?
아니잖아요.
오너가 귀환하는 것을 와드로 지켜보고 있던 프레딧 브리온.
그러면 집에 쉽게 안 보내. 그랬어.
그럼 갈아버리면
일단 궁극기는 다 들어갔는데
예, 오늘을 갈았어요.
와, 데미지가
아, 엄티 에포트.
예,
진짜 세긴 하죠. 네.
야, 진짜 강하긴 강하네요.
네,
프레딧 브리온은 오너를 잡은 뒤 이득을 가져가려는데요.
실제로 먹은 전력까지 이용해서 bottom 1차 깨고 더 파고들면서 상대의 안쪽 시야까지 잡으면
와, 결국 브리온의 이 반격각도 또 기가 막히네요.
맞죠? 예. 자, 페이커가 있습니다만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헤이!
그래서 헤이 근데
왜 또
아지르가 케리아!
아, 왜 또 해? 거기서 달려야지.
아이 케리아 저 선수 진짜!
예.
또다시 케리아의 슈퍼플레이로 격차를 줄여나갑니다.
아니 얼마나 분위기.
여기서 나미의 E skill을 받은 아지르가 푹푹 찔르면서 데미지 팍팍 들어가고 또 헤일 불가보.
아, 예.
그러니까 브리온도 많은 거 바라지 않았어요. 그냥 전령 뽑은 김에 저거
야, 나 너무 잘했고.
<laughs>
너무 케리아였다 방금.
네.
카리스와 모건이 사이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동안 T1이 헤나를 둘러쌉니다.
네.
예.
날개 안 접어?
미드 쪽으로 강하게 루시안 불풍이 없어요.
옆에 지는요. 아, 여기서 이런 피해가
킹메이킹
나미까지
소나까지
이러면
아, 소나까지.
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케리아가 에포트까지 잡아두면서 T1은 바론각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맞죠? 아, 용 정도는 그냥 참을 줄 알았냐, 봐줄 줄 알았냐, T1이 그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안 끝났어요.
20분 넘었고요.
아직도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나마 엄티가 있긴 있는데
그쵸? 오, 예, 엄장군 하지만 동료 두 명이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그라가스가 약간 마킹에 특화돼 있어서
상대는 아지르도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실제로 그리고 지금 딜러진이 딜이 너무 세서 바로 속도 좀 많이 빠르거든요.
그쵸?
에 이거
네, 이거 술통으로 밀어낼 수도 있고, 더욱더
묶였고요.
이러면 들어가는데
땡겼어요, 오히려.
잭스.
아 이러면은 한타구도가 아 여기서 한 명씩 한 명씩 그나마 아칼리가 뭐 할 수 있나요?
정말 위치 바꿨고. 아, 네, 다 죽일 수 있습니다. 예, 혼자서
에 그래도 이런 식으로 약간
그래도 카리스가
두 명.
수습해야 돼요 지금은 브리온이.
예.
브리온이 바론을 막아내면서 다행히 시간을 벌었습니다.
일단 뭐 바론까지 주거나 이럴 순 없으니까요.
예.
일단 행동은 다 근거.
프레딧 브리온이 라인을 올리자 오너가 헤나를 노립니다.
아 그냥 한타를
오, 들어갔어.
네, 루시안 정면이 있긴 한데
아, 헤일.
물론 연계가
일단 루시안 점멸 있어요.
근데, 이거 깊이 들어가게 오로
안 되면 연계가 안 되면
반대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오너가 빨려 들어가면서 프레딧 브리온에게 기회가 찾아왔고
정글을 잡았습니까?
오히려 바이가 좀 빨려 들어간 느낌이 돼서
네.
지금 실제로 소나 유지력 바탕으로 한번 쳐볼 생각이죠.
네.
아, 맞죠. 엄티도 대기 중.
그리고 치면서
엄티 궁 있어요.
예.
엄티 궁 있어요.
뒤로 나미 쪽 한번 그러면 어디 다시
야, 남이. 예. 끝까지 한번
그래도 한번 잘 빨아들이면서 사거리
네.
해보자.
싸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지르 E 주면서 아지르 찍어대면
페이커.
아파요.
페이커가
T1의 거센 저항에 브리온은 바론을 포기하고 한타를 걸었습니다.
지금 그러면
싸우자! 싸우자!
들어가서
네!
들어간다. 아칼리
제리 카이팅.
아칼리!
들어가고 아 그리고 약간
아 근데 이게 제리가 프리 딜각이 좀 나온.
네!
포커싱이
어떻게 제리라도
네! 이거 페이커를 잡을 수,
예, 포커싱 잘해야
아지르
페이커 잡았어요!
돼요. 안으로 카리스가
예, 카리스가!
카리스가
예 왔다 갔다.
구마이시까지 와봐! 데마시아!
그렇죠.
와봐!
일단 상대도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뭐 포커싱이 브리온도 원하는 대로 되진 않았어도 결국에 들어가서 잡긴 잡았으니까요. 근데 이제는 바이가 오니까 좀 적당히 해야겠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브리온은 또다시 T1과의 격차를 줄여나갔고 T1이 bottom에서 운영하자 브리온이 바론을 칩니다.
게 없어서 그래. 이미 손해를 많이 봐서.
근데 지금 타이밍 자체가
에라이 몰라. 네. 하지만 신뢰가 많이 가지 않습니다.
갈만했어요.
몰라. 그런데 이번엔 쳐! 예, 단순하게 예, 그렇죠.
속도만 진행시켜.
가슴으로 때려 그냥.
근데 좀 무서운데?
이게 속도가 좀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가자.
그러면
일단 아칼리 위에 숨었어요. 아칼리 위에 숨었어요.
예, 뒤돌 준비.
이니시.
그라가스부터 전멸부터. 예.
이게
이제 카리스도
그라가스를 못 잡았어요. 그리고 제리 쇼타임 한번.
제리 쇼타임.
쇼타임 한번 밀고 들어가면서 빵빵 그리고 사방에서 사냥당하고 있어요.
울고 있습니다.
사냥당하고 있어요.
T1 3명 잡고 바론을 맛있게 얌얌 먹을 것 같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진짜 답답해서 죽겠다 이거예요.
예.
답답해서 죽겠다. 그리고 그라가스를 물 수밖에 없었는데 그걸 그라가스가 또 쫙 빨아들여가지고
그렇죠. 만년설이 아직 있고요. 만년설이
이것저것 다 씁니다. 나 그나마 타워 있으니까. 와, 타워
날아가면서 아드르제리가 같이 막 날아오니까.
예.
프로씬에서는 언제나 사전 작업이 중요하고 서로 간의 수익이나 인원 배치가 중요한데 거기서 T1이 계속 좀 많이 앞선다는 거예요.
네.
지금 W poking 볼게.
나 mid 간다.
우리 둘이 할게.
덱스 반피.
bottom 막았다.
오공 노플, 오공 노플.
bottom 봐줘야 돼. bottom 봐줘야 돼.
맞아. 야, 별로다. 나 죽었다.
아니야, 제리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아칼리 너가.
아칼리
아칼리 봐, 아칼리 봐. 얘 너는 아무것도 없어, 아칼리. 아칼리 봐, 아칼리 봐.
제리한테 붙을게.
아칼리, 아칼리.
펜타가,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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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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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펜타, 펜타, 펜타.
펜타 어딨어? 펜타 어딨어?
펜타, 펜타 뺏어.
맞아.
안 돼, 이거. 못 해줄게, 못 해줄게.
나 POG는 내 건데 펜타는 주라 일단.
나이스.
와, 야, pentakill.
펜타
Pentakill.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모건도요. 우물 하나 있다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었을 테니까요. 넥서스 게임에서 바로 정리할 것 같은데요. 제제.
그렇게 T1이 프레딧 브리온에게 2세트를 따내면서 승점을 챙겨갑니다.
I'm just a cynic, can you give me a minute? 'Cause faith is hard to place when you can fake everything you ever thought you could say. Your trust issues, I'll admit it. Scar tissue to prevent the pain that waits when I look away. So you pinky promise you won't screw me over, leave me in the cold, yeah. I need honest through my coffin, do you pinky promise you won't screw me over? Tear me up like vultures. I need honest, tell me, do you pinky promise?
Look, I've been through some fucking shit, so I'm over it. I'm about to split if you can't commit. I don't wanna see you promise, make your actions fit. I can't trust that you'll be honest and I'm passionate. 'Cause this dating culture, no one takes it serious. We all swipe until our standards are delirious. We all complain that there's no one out there to attract. When we look in the mirror, we date the person looking back. You entice the same energy you putting out. So if you're ready to commit, maybe I wouldn't doubt. Don't wanna be a pessimist, but I've been feeling down, 'cause I don't feel like anybody wants to grow up now.
Pinky promise you Won't screw me over, leave me in the cold, yeah. I need honest through my coffin to you. Pinky promise you won't screw me over. Tear me up like vultures. I need honest, tell me, do you pinky promise?
Round two. You get one chance, one opportunity to make a first impression, so impress me and speak truthfully. I'll match your energy if you don't want an enemy. Then be friendly and maybe we can mend some things. Our brain chemistry is taking us to therapy. Our inequities are filling us with jealousy. So get the fuck off your phone when you're next to me. Let's have a real conversation about all the remedies. Anything but checking DMs for your next to be. Cause all this access is the true fucking enemy. The grass is greener, right? That should fix everything. But the issue is our damn insecurities.
케리아는 처음으로 나미로 POG에 선정됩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 케리아의 인터뷰입니다.
나미로 POG를 받은 선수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케리아 선수가 처음으로 POG를 받게 됐어요. 케리아 선수가 저번에 저랑 인터뷰하실 때 서포터가 POG 받으려면 유미, 룰루, 나미 같은 거 하면 안 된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본인은 받았어요. 이거 어떻게 번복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 천재지변이 일어난 것 같고 그리고 저보다 나미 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제가 경기 보면서 좀 안타까웠거든요. 못 받는 거 보고. 그래서 저보다 잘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받아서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